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릴 것은 노량진 수험가 어디에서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2차 대비 최신 경향 풀코스 특강을 진행하는데요. 이제 노량진 모든 수험가들은 2차는 그냥 손 놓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상 수험생들은 2차 때 돼서는 이제 완전 우왕좌왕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유아 시험 같은 경우에는 1, 2차를 거의 동시에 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제 1차만 아마도 이제 1차 수험생들만 받는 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가르칠 역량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2차는 교수 경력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정말 실무를 해봤어야 이게 이제 2차 문제도 내고 2차는 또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노량진 많은 수험가에서는 2차는 거의 손을 안 대고 있고 된다 할지라도 일부만 그냥 이렇게 하는 신용만 하는 형태인데 그렇게 공부해서는 선생님들 취업까지 가기 어렵습니다. 자, 1차 강사를 선택하셨잖아요. 선생님들께서. 1차 학원을 선택하셨는데 그럼 1차 붙고 나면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때부터는. 자, 지난번에도 1차 시험 붙고 나서 저한테 울면서 전화하신 분 한두 분이 아닙니다. 보통 다 울면서 전화하세요. 제가 이제 전화번호 이렇게 상담하려고 공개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울면서 찾아오시는 분, 울면서 전화하시는 분 정말 제가 마음이 아파서 볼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자, 1차 시험과 2차 시험이 우리 유아는 동시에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의 노량진 학원가에서 전혀 2차 시험은 봐드리지 않은 거예요. 그거는 이제 학원으로서 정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믿고 따라오시는 거잖아요. 강사들을 믿고 따라오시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선생님들 방황하시는 거, 그거 1차 합격을 했어요. 예상을 못했는데 합격했어요. 근데 한 달 뒤에 2차 시험 봐요. 그때 오는 그 허탈감과 두려움과 막막함은 정말 선생님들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1, 2차를 동시에 공부하셔야 결국은 나중에 취업까지 가시는 거예요. 지금 1차만 붙는다고 취업되는 게 아니잖아요. 2차 합격하신 선생님들 한번 물어보십시오. 1차 붙고 2차 계속 떨어지다가 끝에 가서 2차 몇 년 만에 붙으신 분이 굉장히 허다해요. 자, 선생님들의 많은 그런 시간을 이제 절약해 드리는데, 일단 저는 2차 최신 경향, 지금 신경향 대비했고요. 풀코스 다 가지고 있습니다. 풀코스 싹! 2차에 관련된 것은 모두 다 강의를 해드려요. 그리고 정말 선생님들이 잊지 마셔야 할 것은 대학 교수진이 함께 출제한 문제입니다. 대학 교수진이 함께 출제했어요. 자, 여기서 제가 대학 교수라 하면 강사급 제외입니다. 강사급 제외예요. 강사급은 대학 교수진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강사급 제외고, 부교수급 이상, 부교수급 이상입니다. 부교수급 이상은 이제 교수된 지, 전임교수, 정년 트랙 교수된 지 5년 넘어야 부교수 될까 말까 해요. 자, 부교수급 이상, 부교수급 이상. 왜냐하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강사급, 강사급이라 하면 겸임교수, 그 다음에 이제 외래 강사, 외래 교수, 그 다음에 뭐 석좌 교수 뭐 이런 거 잘 있지 않지만 뭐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진짜 그 정교수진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강사급은 완전 제외입니다. 강사급 제외하고 정말 부교수급 이상, 대학의 유아교육과에 전임교수로 몸담고 있는 부교수급 이상만 함께 출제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교수를 오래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강사급 선생님들은 저하고 일하는 거 이렇게 힘들어 하시기도 하고요. 이게 완전 제가 지금 강사급하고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선생님들께 왜 제가 일할 수가 없냐면 선생님들께 도움을 드려야 되잖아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위촉하는 그런 출제위원급하고 제가 문제를 같이 협업을 해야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지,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절대로 위촉하지 않을 사람들하고 제가 문제를 만들면 선생님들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위원 인력풀에서 차출할 만한, 그쵸? 그 정도 급이 되는 분들하고 같이 문제를 만들어서 선생님들한테, 저는 1, 2차 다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제가 뭐 유아교육개론 이런 데서 보는 쪽지 시험도 다, 그죠? 출제위원, 대학 교수진 부교수급 이상이에요. 전임들만 이제 여기 출제위원이 되기 때문에 전임들로 구성이 된 거지, 뭐 겸임교수, 뭐 외래교수, 뭐 이런 교수는요, 그거는 말만 교수지 사실은 강사입니다. 강사. 비전임이고 강사급이에요. 그래서 그 이제 뭐 대학 평가에도 교수 수로 안 쳐줘요. 그죠? 그래서 말 그대로 뭐 그 겸임 교수는 교수를 겸직하는 거예요. 본업은 산업체 인사입니다. 산업체 인사. 그쵸? 산업체 인사이고 뭐 이렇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은 포함시키지 않았음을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대학 교수진이 함께 출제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일단 대학 교수진이 함께 출제한 문제로 줌을 통해서 저하고 같이 실전 모의고사 보는 영상부터 일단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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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나무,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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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무, 십리의 절반은 오리나무, 칼로 찔러 비나무.
이렇게 애들 보면서 이렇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이렇게 하시고 거의 이제 카메라 앞에 보고 선생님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수업 실현하면서 요거 대집단 애들 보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소집단 한 그룹 두 그룹 이렇게 나눠 있으면 요 소집단 지금 얘네들하고 이렇게 아이 컨택 하면서 얘기하고 있다. 그다음에 얘네들하고 아이 컨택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런 게 잘 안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쌤 있잖아요.
네.
한 몇 번은 어떤 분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여기 유아들 앉아있는 선을 제가 그리고 이제 수업을 하라 그랬더니 피드백이 되는 게 너무 좋아요. 근데 쌤이 아는 것이 많다 보니까 또 이게 말이 빨라지는 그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수업 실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업 실연에 앞서 제 수업 의도와 방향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수업의 의도는 유아들이 산책을 통해 경험한 흙에 대한 경험을 이야기 나누기와 미술활동을 통해 확장될 수 있게 지원하는 것입니다.
수업 조건에 이걸 하루 만에 다 끝내라는 얘기가 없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별로 설명이 이렇게 조금 방향이 조금 좀 다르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방향을. 예를 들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는 할 수가 있겠죠. 흙에 관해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흙 관련 동화를 읽는 활동을 했는데 흙 관련 동화를 읽는 건 짧게 끝나니까 바로 이제 이야기 나누기 하고 오후 정도에는 이제 아이들의 관심이 사라지기 전에 흙물 염색을 해보는 것을 계획할 수가 있었지만은 요게 이제 흙물 염색을 하다가 집에를 갈 수도 없고 일과가 좀 이게 일과를 짜는 것이 아마도 이제 아이들의 흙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지 않게끔 관심이 쭉 이어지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이게 하루 만에 끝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수업 조건을 얘기를 하려면 그 조건만 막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말고 그 조건이 가지는 의미를 좀 설명을 해야지.
네.
네. 그렇게 하면 선생님이 어떤 교육적 의도가 있었던 것처럼 보이잖아요.
항상 근데 지금은 틀을
네.
교육적 지원한 거, 언어, 정서, 환경적으로 나눠서 이렇게 왜냐면, 네, 그거나 아니면 놀이에 반영한 거, 놀이의 요소, 주도성, 그 자유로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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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 아까 1번은 뭐 잘하셨는데, 그리고 1번이 좀 너무 길었죠, 그렇죠? 그래서 뒤로 갈수록 막 얘기할 시간이 좀 없은 거죠.
네, 네.
네, 그래요. 시간 안배도 하고 요 성찰 질문 답하는 게 쉽지 않나 보네요.
네.
근데 뭐 그동안 나왔던 문제가 뻔하거든요. 각각의 조건 중에서 하나를 끄집어내서 좀 물어볼 수도 있고, 즉시 아이들한테 막 답을 구하고 이런 건 좋은 게 아니니까. 네, 그거를 애들한테 내가 직접적으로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항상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자기 스스로 이제 자율적이고 창의적이고 문제 해결력을 좀 갖출 수 있도록 이렇게 직접적으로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유아들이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배려한 점이 좋은 점이라고 생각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그냥 그 있었던 일만 막 설명하지 말고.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3번입니다.
수업 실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우는 무슨 일이에요? 선생님에게 보여줄 그림이 있다고요? 선생님도 같이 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 듣고 대답을 하십시오.
지원하기 위하여 저는 경험이 없는 유아도 다른 유아들과 함께 교통사고에 대해 이야기 나눈 것을 이야기 나누어 보고 또 제가 준비한 자료를 통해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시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3분 35초 정도 남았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나가셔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영상 잘 보셨죠? 자, 그 영상은 개인 지도하고 실전 모의고사를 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에요. 물론 이제 강의도 다 합니다. 강의도 제가 이제 3월 말에 선생님들 무료 특강 이렇게 2차, 1, 2차 준비 동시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이제 무료 특강을 할 거고요. 이제 그 이후에는 강의를 쭉 개설을 할 거예요. 수업 실연, 과정안, 면접 이런 거 대비할 수 있게끔 쭉 제가 강의에는 합격생 동영상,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하실 수 있는 각각, 그죠? 수업, 뭐 면접, 과정안 이런 거 준비하실 수 있는 만능틀 뭐 이런 것들도 다 제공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영상 보신 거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선생님들께서. 그래서 영상 보신 거 개인 지도반, 그 다음에 이제 실전모고반, 그 중에서 개인 지도반을 조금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개인 지도반은 4월 매월, 그러니까 상시 신청하실 수 있어요. 상시. 그래서 4월 1일부터 계속 상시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신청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저하고 이제 개별적으로 약속을 잡아서 아까 그 동영상 보신 것처럼 줌에서 이제 진짜 시험 보는 것처럼, 그리고 이제 그때 제공되는 모든 문제들은 대학 교수진이 낸 출제위원급 대학 교수들이 낸 그런 정말, 그쵸, 적중 가능성 높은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런 문제를 풀면 이제 당연히 높은 점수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다 합니다. 그죠? 수업 실연, 그다음에 과정안, 면접, 그다음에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뭐 수업 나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역 맞춤으로 다 할 거예요. 자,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총, 그쵸. 이제 3회차에, 3단계에 걸쳐서 저한테 지도를 받게 되시는데요. 그게 뭐 3단계, 뭐 2단계, 3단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수업 전문가잖아요. 수업 전문가. 뭐 이제 공부만 이론적으로 한 게 아니라 제가 병설, 단설 다니면서 수업 장학 다 하고, 그 다음에 뭐, 출제, 뭐, 채점, 뭐, 굉장히 많은 경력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제 저하고 밀착해서 몇 번 만나신다면은 그거 자체가 실력이 뭐 획기적으로 향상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1대1 맞춤형으로 지도를 해드리는 거예요. 정말 1대1 맞춤형으로 지도를 해드리면서 줌에서 이제 실제 오셔도 돼요. 실제 오셔서 이렇게 직강으로 신청하셔도 괜찮은데 이제 멀리 계시고 또 코로나의 위험성이 있으니까 당분간은 줌에서 시험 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줌은 뭐 밤도 좋고 새벽도 좋습니다. 선생님들 시간 되실 때 저하고 이렇게 약속 잡아가지고 선생님들 그 가능한 시간에 저랑 줌에서 만나서 이제 개인지도 하시는 거예요. 실제와 동일한 조건에서 일단 문제지를 배부받고요. 즉석에서 일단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 하시는 거 보면 제가 이제 들어오죠. 아, 선생님 어떻게 하시는구나. 이 발문하는 거 뭐 이런 거 조금만 보면은 이제 벌써 제가 딱 알아요. 아, 그러면 그거에 맞게 그때부터 지도를 다 해드리는 겁니다. 줌으로 뭐 이제 수업 모범 사례 영상도 좀 보여드리고 다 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각각 맞춤식, 그러니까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선생님들 수업 실현 하시는 거 보면, 답하시는 거 보면 이제 답이 나옵니다. 벌써. 그쵸? 전문가이기 때문에 제가 완전 딱 보면 답이 나와요. 아, 이 선생님 이거 이거 처방해드리면 돼. 처방전 딱 드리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제 처방전만 드리는 게 아니라 약도 드리는 거죠. 복용하실 약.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처방전 드리고 그 처방전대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짜드려요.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공부하셔가지고 2차도 미리미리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건 선생님들 다 실감하실 거예요. 자, 저는 선생님들 버리지 않습니다. 1차만 딱 지도하고 그냥 아무 때나 가세요. 이렇게 하지 않아요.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끝까지 붙으실 때까지 제가 책임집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합격생 수업 영상 뭐 이런 것도 줌으로 저랑 같이 보시면서 분석하시고, 자, 이래가지고 지금 개인 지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첫 번째 1단계는 실전 모의고사예요. 아까 줌에서 본 것 같은 그런 실전 모의고사를, 아까 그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은 실전 모의고사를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어떤 채점 포인트가 있다 자세하게 선생님들 수업을 분석해드리고 이제 처방전을 드리는 거예요. 그쵸? 여기 합격 비법 맞춤형 처방전을 제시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 내에 성적을 올리고, 그 다음에 단기간 내에 준비 가능한, 2차 준비 가능한 그런 내용들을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실전 모의고사를 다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얼만큼 향상됐는지 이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자, 이 과정에, 이 중간 과정에 2단계, 제가 이제 처방전 제시해 드리는 요 과정에 수업이고 뭐고 한 개도 몰랐던 분들도, 그쵸? 수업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여기서 굉장히 처방전과 약과 이런 것들을 다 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약을 복용하고, 그쵸? 다 하고 나셔서 저하고 2차 실전 모의고사를 다시 보는 겁니다. 요걸 보고 다시 이제 공부 어떻게 하라고 맞춤식으로 이제 지도를 해드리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이외에 이제 과정 같은 경우에는 다 있어요. 나누어져서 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인지도 일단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 일단 3월에 제가 그 유아임용 출제 경향에 대한 거, 변화 경향에 대한 거 제가 특강을 좀 할 거예요. 1, 2차 같이 얘기할 겁니다. 무료 특강이 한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월부터 쭉 이제 4월, 5월 뭐 이때 계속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강의를. 그래서 놀이 중심 자유놀이 수업 실현 있고요. 그 다음에 놀이 실행, 놀이 이해 자료집, 놀이 운영 사례집 이런 거 가지고 또 수업 실현 다 해볼 건데, 사실 문제로 정복하는 놀이 실행, 놀이 이해, 운영 사례집 이거 공부하고 또 자유놀이 공부하시고 이러면 1차 공부하실 때 시각이 달라져요. 왜 우리 지난 작년 같은 경우에 1차 시험 문제 보셨지만 이게 그냥 단답식으로 딱딱 이렇게 문제가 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키워드만 외워갖고 딱딱딱 쓸 수 있는 문제 가지고는 한계가 좀 있어요. 자, 올해 이제 시험이 또 어떻게 날지도 굉장히 미지수잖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는 해설서에 있는 대로 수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문제를 푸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2차 강의 이런 거 듣는 것 자체가 선생님들 1차 준비가 동시에 되게 수업을 제가 그렇게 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업 과정안 또 짜보는 것이죠. 수업 과정안 강의가 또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면접하고 시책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서 풀코스 강의가 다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또 여전히 그쵸? 제가 개인지도반은 계속 신청하실 수 있어요. 그냥 상시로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 신청하셔도 문제는 다 다르게 나갑니다. 자, 그래서 개인지도 요거 이제 신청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실전 모고 있어요. 실전 모고는 시험, 진짜 시험처럼 이제 개인지도라기보다는 이건 이제 시험에 포커스를 둔 거예요. 진짜처럼 딱 해보는 거. 이거는 제가 점수도 다 내드리고 진짜 시험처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개인지도가 조금 들어가긴 하지만 이건 점수 산출을 해드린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차 강의 코스, 그 다음에 개인지도 코스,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코스, 선생님들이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1, 2차 동시에 준비하셔야 우리는 거의 1, 2차를 동시에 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한 달 동안 절대 완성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 2차 풀코스, 노량진에서 찾아볼 수 없는 가장 유일한, 하지만 선생님들한테 정말 필요한, 그쵸? 특별히 그리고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여기서 겸임교수 제외입니다. 겸임교수는 교수로 치지 않습니다. 그쵸? 왜냐하면 대학 평가할 때 교수 수를 안 치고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위원으로 위촉하지 않아요. 그쵸? 부교수급 이상을 선호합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뭐 선생님들께서 부교수급 이상이 함께 출제한 그런 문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제가 선생님들하고 한번 1, 2차 동시에 합격을 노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지선과 함께라면 1차 시험 끝나고 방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원스톱! 그쵸? 1, 2차 동시에 원스톱으로 합격까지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지선과 함께 올해 최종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